자, 장생도라지 도사랑입니다. 자, 오늘도 장생도라지 산행을 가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2025년 4월 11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조금 늦게 지금 출발하는데 오늘은 한 23도, 24도까지 올라갈 예정인데요. 날씨가 오늘은 봄날치고는 굉장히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온도가 좀 높은 것 같긴 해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산지 가서 좋은 도라지나 약초가 있으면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산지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. 자, 장생도라지입니다. 자, 절벽지 이동 중에 이거 보세요. 싹 두껍습니다. 씨방도 뭐 제법 달렸죠. 하나, 둘, 뭐 다 합쳐서 한 10개 정도 달렸을 것 같아요. 대가 상당히 우수하죠. 말랐는데도 굉장히 우수해요. 이렇게 다 절벽지입니다. 여기서 하나 발견했는데 주위 달린 데서 멀리 저 밑에 여기 떨어져 있었는데 이 정도 위쪽으로 보니까 이거 보세요. 내두는 되게 좋아요. 많이 단단한데 올해는 싹대를 2개 달고 이제 올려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내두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건 잘 캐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건 작품 나올 것 같은데요. 잘 캐면. 네, 지금 여기 다시 암벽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천천히 작업해 볼게요. 자, 방금 본 거 중간 작업하고 있는데, 와, 이 바위가 이게 떨어지질 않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일단 뭐 이거 이렇게 살려보긴 했는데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긴 있어요. 이건 좀 도태가 됐고요. 요거 턱수 쪽 하나 올라가고, 여기 주군에서 좀 밑에 갈라지는 부분, 그래서 여기 하나 올라가고 있어요. 도라지는 뭐 이뻐요. 여기서 여기까지 또 내두예요. 내두고 굉장히 이뻐요, 도라지는. 근데 <clears throat> 요 안쪽 이 녀석을 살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얘가 좀 완전 바위로 들어가서 이 바위가 지금 돌이 떨어지질 않아 가지고 요 밑에는 난간에 불 켰습니다. 이 녀석하고 얘는 좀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, 요 밑에가 문제예요. 마무리 져서 잘 빼가지고 영상 올려볼게요. 방금 거 캐냈어요. 근데 아쉽게 주근이 바위 속에 들어가가지고 다 살지는 못했어요. 근데 옆에 라인은 살린다고 살려봤는데 뭐 도라지 괜찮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거 보세요. 이게 완전 바위로 들어갔어요. 여기 납작이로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도저히 살릴 수가 없네요. 요렇게 하나 캐봤어요. 근데 이 부분은 죽은 뿌리 같은 거 이렇게 미살린 도라지 해서 여기는 수술해 가지고 쭉 내려서 여기까지 내려서 담금하면 괜찮을까 싶어요. 아쉽습니다. 그래도 뭐 조금 범위에 들어가면 이쁘겠죠? <laughs> 자, 요거 하나 해가지고 가방에 넣고, 여기 참 아쉬워요. <laughs> 이동할게요. 자, 이동 중에 여기는 지대가 얕은 데도 아닌데 이거 보세요. <laughs> 달래가 이렇게 있습니다. 향 굉장히 좋네요. 이만큼 채취를 했어요. 여기도 거의 정상 부분이거든요. 산을 잘못 타가지고 여기는 초입새는 <clears throat> 절벽지가 좀 있어서 도라지가 나올까 싶어서 들었는데 하나도 안 보였어요. 이제 산을 넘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뭐 달래들이 쑥쑥 나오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얘네들은 좀 작긴 한데 작고, 여기도 달래 뭐 쑥쑥 이게 지금 보이는 게 다 달래거든요. 얘는 좀 작긴 해서 얘는 더 크라고 놔두고 조금 큰 것만 채취해서 된장찌개에다 좀 넣고 달래장도 만들어서 <laughs> 김 구워가지고 옛날에 어머니가 좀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 막 이렇게 파는데도 달래향이 막 올라와요.
이거 보세요. 아, 달래 좋네요. 한번 먹을 거 채취하고 또 도라지 포인트로 이동해 볼게요. 야, 달래입니다, 달래. 예, 장생도라지입니다. 한 5시간 만인가요? <laughs> 아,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점심 먹고 겨우 한 뿌리 지금 위에 봤어요. 싹대는 뭐 준수한데요. 야, 정말 귀합니다. 뭐 시방은 다 이제 씨는 다 날라간 상태고, 이 윗집에 이렇게 싹대가 하나 있어요. 요거 천천히 한번 캐볼게요. 작품 나올라나요? <laughs> 아, 반갑다 도라지야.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. 휴. 자, 천천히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작품 좀 나오면 영상 다시 올릴게요. 예, 방금 전에 본 거 절벽지 기대서 작업하고 있어요. 자, 잔디는 여기는 밑에까지 이렇게 잘 살렸어요. 끝에까지 잘 이렇게 해서 뺐는데, 저 한 뿌리가 바위로 들어가서 쟤는 아마도 못 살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얘는 또 여기는 자동 도태가 된 자리고요. 내두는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죽은 뿌리 이렇게 내려간 상태인데, 뭐 작은 병에 조그마한 병 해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담금해도 괜찮을까 싶은데, 요거 캐다가 요 밑엔 또 싹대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도라지 같아서 보니까 이게 또 도라지예요. 근데 얘는 바위로 완전 들어가서 얘는 그냥 잘 묻어주고 얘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조그만 해도 빼가지고 마무리 져서 영상 올려볼게요. 자, 좀 전에 봤던 거 <laughs> 좀 바위 속에 들어간 거는 조금 끊어지긴 했는데 이렇게 캐냈어요. 아, 요거 뭐 조그만 병 한 73호, 70호 용천병 거기다 넣으면 되겠어요. 그 밑에 것도 싹대 없는 것도 안 캐려고 했는데, 다행히 뿌리가 바위로 바뀌지 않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녀석 캐봤어요. 이렇게 한 자리 두 뿌리입니다. <laughs> 이 녀석은 보세요. 이 녀석은 짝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약간 먹이고 먹이죠? 새까맣죠? 내두는 좋아요. 이렇게 여기는 완전 바위로 들어갔고 여기도 바위로 들어가서 여기는 도저히 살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살려서 밑까지 이렇게 살려봤고요. 그 밑에 것도 이 한 뿌리인데, 이 녀석도 이거 보세요. 상당히 오래 묵었습니다. 얘도 절벽지에서. 여기는 자동 도태돼 가지고 다행히 바위 속으로 안 들어가고 도태돼서 위쪽으로 두 뿌리가 이렇게 뻗어 있어서 운 좋게 <coughs> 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내도 보세요. 오랜 세월 여기서 버텼던 녀석인데 그래도 미도 얘도 좀 더 살렸으면 됐을 텐데 제가 조금 오늘은 마음이 좀 급했나? 조금 전체적으로 조금씩 끊어졌어요. 그래도 70호, 70호 용천 70호 정도에다가 한 뿌리씩 담금해도 되고 두 뿌리 이렇게 같이 같은 데니까 같은 아래 <laughs> 윗집 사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두 뿌리 같이 이렇게 담금해도 한 병이 해서 이런 식으로, 자, 연출 한번 해볼까요? 이런 식으로 해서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같이 합식해서 담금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<clears throat> 그냥 이렇게 <laughs> 한 명씩 담금하는 게 깔끔하기도 하고요. 자, 한 5시간 6시간 만에 오늘 산행, 어우, 너무 지치네요. 요걸로 마무리 짓고, 크진 않아요. 크진 않은데 오랜 세월 묵은 장수도라지 <laughs> 두 뿌리 채취하고 오늘 하산합니다. 저 영상 늘 감사하게 봐줘서 고맙고요. 다음 영상에서 좋은 또 멋진 도라지가 보이면 영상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